네 시 삼십 분 십이월 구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다. 수사 수, 수, 수미한가? 오늘도 그럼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일어납시다.
자, 오늘 새벽에는 내돈내산, 제가 제 돈 내고 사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는 물건들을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인터넷 쇼핑을 했거든요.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개봉 박두
오, 우와, 우와, 우와.
요걸 샀습니다. 메탈 바이브. 은색도 사고 금색도 샀습니다. 요런 색도 있어요.
겨울에는 이것이 좋다면서요? 메탈 바이브. 그래서
사봤습니다.
매우 저렴하길래 많이
사봤습니다. 그리고 worm soft jerkbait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이렇게 축축 축축 액션을 줘가지고 이제 배스를 홀린다 아닙니까? 그리고 이 안에다가 넣어서 쓰려고 따라 rattle 소리 들리시죠? 요 구슬, 요 총알처럼 생긴 총알이라기보다는 옛날에 그 있잖아요, 좌약. 제가 한번 낚시를 가서 이걸 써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 배스도 제가 다 잡으면 안 되는데 여러분이 잡을 것들은 제가 그래도 남겨놓겠습니다. 시계입니다.
날짜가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그리고 여기 요일도 보이시죠?
수요일, 수요일, 수수수수 수요일.
다섯 시 이십삼 분.
그리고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러면 온도계가 됩니다.
현재 기온 이십사 도.
자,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 스톱워치. 그리고 또 이렇게 돌리면 이것은 알람. 그래서 시계 하나로 이 네 가지를 다 볼 수 있는
이런 신통방통한 시계입니다. 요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여기 밑에다가 이 초, 초를 넣습니다. 넣고
그러면 이게 이렇게 열기가 올라가서 얘가 이렇게 돌돌 돌거든요. 돌아라. 돌아라.
이게 이렇게 돌면 매우 예쁩니다. 홍삼을 먹고 힘을 내서 오늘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쇼미더머니 요요요요요.